남편이나 남자친구가 너무 지루여서 제가 더 좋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좁힙시다, 이렇게.
그럼 그런 수술을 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이 있나요?
네, 엄청 많죠.
어, 그래요?
아, 그래요?
네.
여성분도 사정을 하나요?
근데 여성은 정액이 나올 필요가 없어요.
음.
그냥 우리가 뭐 squirting이라고 하잖아요. 뭐 gushing 이렇게 말하고 시오키라고도 말하죠.
네. 네.
이거 괜찮나요?
어, 괜찮습니다.
아, 예.
아, 선생님이 하니까 고급진 단어가.
네. 네.
<laughs>
아.
굉장히 많이 희석된 소변. 여자가 소변을 보는 게 아니에요. 자기도 모르게 그냥 요도가 열리면서 그냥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약간 여성의 오르가즘이랑은 다른 쾌감을 느끼게 되고요.
사장님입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가장 핫하시잖아요.
네? 아유, 무슨 또 그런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 우리, 어, 실물이 훨씬 더 미인이신데요?
아, 진짜요?
음.
화면도 당연히 미인이신데.
아, 화장이 잘 됐나 봐요.
<laughs>
<laughs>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산부인과 의사 언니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 산부인과 전문의 김지연입니다.
언제부터 아, 나는 산부인과 전문의가 돼야지라는 생각을 하셨어요? 음.
원래 산부인과 생각도 안 했었던 과였는데 무조건 수술하는 과를 가야겠다 생각을
네.
음.
네.
했었었는데 여자 의사가 하기에는 가장 괜찮은 외과가 산부인과구나 결론을 짓고 <laughs> 지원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아, 갑자기 탁 온 거예요?
사실 그 당시에 페이가 제일 센 과가 산부인과였어요.
음. <laughs> 아, 솔직하네요. 역시 솔직히.
<laughs> 여자 의사로서 약간 개원을 하거나 혼자서 운영을 하거나 하기에 가장 좋은 과가 산부인과여가지고 생각해보시면 수술 받는다고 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면 남자 의사한테 더 많이 가요. 똑같은 실력의 남녀가 있다라고 하면 남자 의사한테 좀 더 가는 경향이 있고요.
음?
그리고 성형외과도 주변을 살펴보시면 대표
네.
그렇구나.
원장님들 중에 여자 선생님은 거의 없어요.
음.
그래서
공부도 굉장히 잘하셨죠?
아니, 근데 의사한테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laughs>
아, 의사 아무나 하나요?
그러니까 전국에서 노-, 놀았다는 거잖아요, 소위.
<laughs>
아니, 아니요. 저는 사실 의사들의 특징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네.
음.
그냥 엄마만 잘 듣고 선생님만 잘 들었던 애들, 내가 특별히 잘하는 게 없어, 그냥 시키는 공부만 해, 약간 이런 친구들이 정도로 가면서 의대를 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고, 모든 과들 중에 전공을 살릴 수 있는 과가 잘 없어요.
음. 음.
근데 의대는 졸업을 하면
음.
음.
못해도 의사는 되니까.
와, 못해도 의사?
음.
네, 의대를 가면.
오. 이 산부인과 전문의를 그럼 한 몇 년 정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몇 년째지? 생각을 아, 예.
대략 나이가 나오거든요, 이러면.
안 해야겠다, 대답.
<laughs>
<laughs> 된지 한 이 년 됐나? <laughs>
근데 그 많은 환자분들 중에 당황스러웠다.
레지던트 때였는데 산부인과 진료 의자 아세요?
네.
이런 똑바로 다리를 눕는 게 아니라 다리를 이렇게 올려요.
네. 네.
아.
그 의자에 환자분이 이제 앉았어요. 남자 교수님이 다리 여기 양쪽에 올리세요 했는데 그 환자분이 그 다리를 교수님 어깨에다 올렸어요. <laughs> 교수님 이렇게 있는데
이게 환자분들 중에서 성욕이 너무 세신 환자분도 있었나요?
성욕이 센 걸로 병원에 오진 않아요.
아, 그래요?
음.
네, 진료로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성욕이 없어서, 아니면 나는 절정을 잘 못 느끼거나.
아. 어, 그러면 어떻게 답변을 해주세요?
이게 단계가 세 가지가 있는데 욕구장애, 흥분장애, 절정장애에 따라서 좀 치료가 달라지고 이분이 어떤 포인트에서 문제인 건지에 따라서 좀 다르고 연령에 따라서도 되게 달라요.
그럼 선생님께 어, 나는 절정을 잘 모르겠어요, 못 느껴요 라고 하면은 개선이 되는 거예요?
네. 그쵸.
헉!
개선을 시켜드려야죠. 물론 이게 절정이라는 게 여성의 절정은 버튼 누르면 딱 되는
음.
네.
그런 거는 없고 굉장히 복잡해요. 한 가지로 해결이 되는 분도 있는 반면에 여러 가지로 접근을 해야 해결이 되는 분들도 있고, 하지만 개선은 많이 시켜드릴 수 있죠.
네.
어, 의사 선생님이 그런 역할도 하네요.
어, 그럼요. <laughs>
와, 이거는 이게 보통 남성분만 사정을 한다라는 잘못된 인식이 있는데 여성분도 사정을 하나요?
네. 사정이라는 거는 정액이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여성은 정액이 나올 필요가 없어요.
네. 음.
그냥 우리가 뭐 squirting이라고 하잖아요. 뭐 gushing 이렇게 말하고 시오키라고도 말하죠.
네.
이거 뭐 괜찮나요?
예. 어, 괜찮습니다.
아, 예.
아, 선생님이 하니까 고급진 단어가 <laughs> 어, 예.
네. 네. 그냥 외국어 같죠? 네.
<laughs>
<laughs> 이러한 것들은 소변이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이에요.
오.
그러니까
예.
아.
굉장히 많이 희석된 소변. 그래서
어.
<laughs>
<laughs> 여자가 소변을 보는 게 아니에요. 자기도 모르게 그냥 요도가 열리면서 그냥 나오는 거예요. 자극이 되면서 방광이 그냥 수축을 하고 요도가 그냥 열려요. 이거는 약간 여성의 오르가즘이랑은 다른 쾌감을 느끼게 되고요. 이건 사정은 또 아닌 거죠. 굳이 사정으로 치자면 여성도 스케네샘이라고 해서 남성의 전립선과 상동기관이 있거든요.
예.
여기에서 되게 소량의 하얀 액체가 나올 수는 있어요.
어.
눈에 막 뚜렷하게 보일 정도로 나오는 건 아니어서 굳이 치자면 그게 사정이랑 가장 비슷하고
그럼 오르가즘이랑 이 사정이랑 어떤 게 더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예 다른 쾌감이기는 한데
오.
예.
보통 오르가즘을 더 좋다라고 느끼고 경우에 따라서 두 개를 동시에 느끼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이제 그분은 이제 너무 절, 예, 절정을 엄청 크게 느끼시는 거고.
어. 그분 행운한 건가요?
오. 내 여자친구 혹은 내 와이프를 만족 못 시키는 남자들이 있잖아요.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만족시킬 수도 있어요?
예. 그거는 무조건이에요.
우와,
그럼요.
어.
무조건이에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왜냐면
어.
어머.
남자의 잘못은 절대 아니거든요. 여자도 남자 몸을 모르잖아요.
예.
남자도 여자 몸을 모르고, 그러니까 남자도 여자 몸을 공부해야 되고 여자도 남자 몸을 공부를 해야 돼요.
음.
남성의 경우는 오르가즘을 찍고 나서 자극을 안 줘도 느끼잖아요.
음. 예.
여자는 딱 시작하고 손을 떼면 끊겨요, 중간에. 여자는 자극을 계속 줘야 끝까지 다 느낄 수 있어요.
남자가 엄청 바빠야겠네요. <laughs>
<laughs> 그리고 여성은 멀티 오르가즘도 가능하고, 남자는 한 번 느끼면 끝이잖아요.
예.
예.
근데 여자는 연달아서 느낄 수가 있거든요.
이게 저를 비롯해서 무지한 분들이 많네요.
아.
이거 뭐 누가 가르쳐줘야 하지 않을까. <laughs>
음.
아까 남자의 잘못은 없다고 너무 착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관계를 하는데 이 초 만에 찍!
네. 아, 그거 잘못입니다.
그, 새, 그 새끼 잘못이죠? 그쵸? 너무 착하게 말했어!
유죄! <laughs>
<laughs> 완전 유리하죠.
네.
경험 있으세요? 이렇게 화가 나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아니, 저는 약간 지금 딱 빙의를 생각해봤는데 내가, 나한테 딱 그러면은 지금 뭐 한 거야?
어.
<laughs> 다시 해.
<laughs> 이를테면 조루 지루는
다시 해.
네.
산부인과 전문의 선생님한테는 여쭤본 경우가 거의 없죠.
남편이나 남자친구가 너무 지루여서 제가 더 좋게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좀 빨리 하지 않을까요?
오.
어.
약간 요런 거?
아, 그러면 툭툭 조언을 딱 해주시면은 일타 강사처럼 딱 들어맞아요?
네, 그러면 좁힙시다 이렇게. <laughs> 예전에는 다 수술로 했다면은 최근에는 장비나 제품이 너무나 잘 나와서
네.
음.
음.
시술로 다 가능하거든요. 뭐 레이저 혹은 뭐 필러, 콜라겐 주사 이런 것들로 당일에 다 통증 없이 비침습적으로 끝나거든요.
어. 아. 그럼 그런 수술을 하시는 여성분들이 많이 있나요?
네, 엄청 많죠.
어, 그래요?
아, 그래요? 그게
네.
그래요?
본인을 위한 건가요? 아니면 그 남자를 위한 건가요?
어, 나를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파트너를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시술이 바뀝니다.
음. 어.
네.
그러면 그 아무한테나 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중요한 시술이니까.
아, <laughs>
음.
선생님 믿어도 돼요?
아, 저는 매일 하고 있는 시술이라.
<laughs> 어, 그러면 부부관계 금술이 좋아진다든지 그걸 뭐 많이 보셨겠네요.
<laughs> 매일. 어우, 장난 아니죠.
아, 진짜요?
저는, 저는 남편이 병원에 떡 돌린 적도 있어요. <laughs>
와, 진-
처음에 조금 하고 가셨는데 한 달 후에 재방문하셔서 남편 카드 아니면 남친 카드. 선생님 저 오늘 남카 가져왔어요. 다 해주세요 이렇게. <laughs> 약간 조커 내밀듯이 딱.
와. <laughs> 와.
<laughs> 네, 그 정도로 파트너의 만족도가 좋아져요. 네.
예전에는 여성이 성을 말하기가 좀 폐쇄적인 문화였잖아요.
아, 그럼요. 예.
근데 요즘은 좀 많이 개선이 되고 있나요?
너무너무 개선이 되고 있고, 사실 예전에도 말만 안 했지 할 건 다 했거든요. <laughs> 모든 안 좋은 거는 숨길 때 생기잖아요.
어, 맞아.
범죄도 그렇고 우리가 꺼냈을 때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고 좋게 즐길 수 있고 그런
네.
음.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성문화가 더 잘 퍼졌으면 좋겠고, 올바른 정보?
음.
음.
예, 그러한 것들을 잘 알고 다 잘 즐겼으면 좋겠어요. 저는 문란함과 개방은 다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쵸.
개방적인 거는 나쁘다 생각은 안 해요. 결국 성욕이라는 것은 나이가 들면은 없어져요. 나이에 맞는 사랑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약간 성적으로 액티브한 나이는 우리 일생에서 어느 정도 나이대가 정해져 있잖아요.
예. 그쵸.
예, 그 나이대에 즐기고 그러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요즘은 십 대부터
음.
네.
약간 이런 성행위를 하는 경우가 많다라고 제가 얘기를 들었었어요.
음. 네.
음.
콘돔을 구입을 못해서 랩으로 감싸서 하는 경우도 있고, 어린 친구들한테 제가 되게 많이 받는 질문들 중에 성관계를 했어요. 생리를 했어요.
음.
저 임신일까요? 라는 질문을 해요. 그 정도로 이러한 성교육이 안 돼 있는 거죠.
어.
그래서 무조건 감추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성교육을 해야 한다. 나이에 맞는.
그러면 남성의 자위, 여성의 자위도 이제 더 이상 꽁꽁 싸맬 필요는 없는 거죠.
그럼요. 남자 중에 자위 안 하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정말 드물잖아요.
예.
여성분들은 물론 안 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거를 꼭 해야 되는 건 아닌데 그 불감증 치료 중에
음. 예.
음.
절정장애이신 분들한테 첫 번째 치료가 사실 자위예요. 논문으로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자위를 약간 죄악시하는 게 되게 크거든요. 특히 우리나라는 더해요.
음. 아.
그거는 씻을 때 말고는 만지는 곳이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맞는데 필요한 부분에서는 당연히 해도 된다. 이거는 나쁜 행위가 아니고 더러운 행위도 아니고 할 수 있는 행위인
음. 맞아요.
음.
게 맞고요. 논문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의사가 허락을 해주라고 <laughs> 되어 있어요. 제가 이제 허락을 해주죠. 하라고.
오.
<laughs> 아, 예, 하세요.
허하노라. 어. <laughs> 음.
<laughs> 내가 손으로 하는 게 굉장히 싫거나 할 수 있어요. 그럼 섹스토이 그런 기구들을 사용을 하면 거부감이 많이 줄어들 수 있어요.
음.
대화를 하면 할수록 우리 선생님께서 우리나라 성문화에 좀 발전에 이바지한다?
아, 이 바지.
네, 좀 그런 느낌이 있네요.
<laughs> 그러면 좋겠어요. 그게 제 작은 소망 중에 하나고, 제가
음.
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던 계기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약간 우리나라가 산부인과의 문턱, 약간 성문화에 대한 문턱이 좀 낮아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목표 중에 하나였고, 두 번째는 좀 되게 올바른 정보를 많이 전달해주고 싶었던 게 두 번째 목표였고.
음. 음. 음.
아, 조회수에 대한 수익은 전혀 없었군요.
저는 수익은 원래 없고요. 노란 딱지라서.
와.
아.
아, 그래요? 아, 그게 너무 궁금하거든요.
근데 잠깐 이거 개그 프로 아니죠?
아니, 우리 선생님은 사실 우리나라 산부인과 선생님 중에서는 전 넘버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아유.
이런 넘버원 선생님은 대략적으로 그냥 한 달에 매출 제일 소-, 많았을 때가
네네. 저는 매출이 많지 않아요. 저는 좀 심하게 양심 진료를 하는 편이어가지고 좀 약간 환자가 원하는 검사도 필요 없으면 하지 말라 그러고 약 파는 걸 못해요.
어.
막 제품 추천도 안 하고요.
어,
검사도 진짜 딱 필요한 검사 말고 안 나가고, 다만 시술이나 수술비는 받을 만큼
음.
음,
받는데
음.
음,
질환은 돈을 잘 안 받고, 수술만 하면 제가 아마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거예요.
음, 음.
음.
하루에 막 여덟 개, 열 개 하면 되는데 그러면 질환 환자를 못 보잖아요.
음.
그러니까 수술을 하루에 두 개만 해요.
이거 너무 멋지신데요?
네.
어, 진짜로.
<laughs> 네, 의사니까. 의사로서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저는 되게 커요.
그래도 개인 병원이면은 그래도 그
네. 그냥 이제 뭐 월세 내고 직원 월급 주고, 저도 그냥 약간 월급 가져갈 정도로는 버는 정도?
음,
돈을 쫓으면 양심진료를 못하게 되고 <laughs> 아니면 수술만 해야 되고, 그럼 질환 환자들을 제가 치료 못 해주니까 그러면 제가 의사가 아니라 테크니션이 된 느낌?
어.
음,
근데 저는 의사도 하고 수술도 하고 그러니까 다 하고 싶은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어요.
아. 어, 더 이뻐
와.
네.
보이시네요.
예. 와, 여기서 진료를 지금까지 하시면서 언제가 가장 뿌듯하셨어요?
<laughs> 어.
막 십 년 동안 치료 못했어요. 막 오 년간 못했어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방에 치료해줬을 때 너무 기분 좋죠.
그때 이제 뿌듯함 올라오겠다.
장난 아니죠.
음.
최근에 환자 두 분이 미국에서 오셨어요. 가려움증으로 막 오 년간 고생하셨고, 한 분은 거의
네.
음.
십 년 가까이 고생을 하셨었는데 미국 전역을 다녔고 한국에서도 휴가 때마다 와서 온갖 병원을 다 다녔는데도 치료를 못했었다가
음.
어.
저한테 이번에 오신 거예요. 휴가를 내가지고.
네.
근데 다 두 분 다 완쾌가 돼서.
가셨죠. 사실 이건 피부 질환이라서 피부과에서 치료를 해줘야 하는데 피부과에서 치료를 안 해주니까 산부인과 선생님들이 피부과 공부를 해야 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저는 약간 욕심이 <laughs> 이 환자를 내가 치료를 하던가
아.
음.
모르면 이걸 치료할 수 있는 선생님을 찾아서 보내주던가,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해요.
음.
부끄러운 게 아니잖아요.
음.
모를 수 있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어, 저 이 질환 진짜 모르겠어요. 제가 공부를 하고 치료를 해드리던가 다른 선생님과 교수님들한테 물어보고 치료할 수 있는 분을 찾아서 연락을 드릴게요 라고 하거든요, 저는.
와. 근데 선생님의 최종 꿈은 뭐예요?
<laughs> 네네. 대의적인 꿈은 의사들은 과잉진료를 안 해서 비의료인들은 의사에 대한 믿음과 신의가 다시 생기고, 그리고 의사들도 어느 정도 수가가 높아져서 양심 진료를 해도 <laughs> 월세를 낼 수 있는.
예. 어, 아.
<laughs> 네.
어.
저도 사실 수술이나 시술도 좋고 치료 때문에 하는 거지만 이거를 안 하면은 월세를 못 낼 거예요, 아마.
음.
음.
근데 그게 수가가 너무 낮아서 그렇거든요.
음.
음.
저도 병원 진짜 많이 가거든요. 네.
음.
어.
그래서 의사이기 이전에 환자이기 때문에 의료가 되게 안정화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대의적인 꿈이고, 제 개인적인 꿈은 약간 산부인과 의사로서 좀 유명해지는 거?
야.
<laughs> 그냥
음.
어.
산부인과 의사로서. 그러니까 제가 유명해지는 게 아니라 어,
음.
어.
저 의사 괜찮다. 아, 저 병원 진료 잘한다.
아. 잘한다.
약간
음.
음, 진심으로 한다.
이런, 네, 네.
어.
그런 게 그냥 제 그냥 인생의 꿈인 거죠.
오늘 인터뷰했는데 어떠셨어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제가 막 이런 속마음을 얘기할 일은 사실 잘 없거든요. <laughs>
음.
음.
예, 약간 뭐 질환 얘기만 하고 막 이러지, 이런 기회를 통해서 이런 말을 할 수 있어서 좀 좋았어요.
네.
<laughs> 네.
이 영상을 보고 뭐 선생님을 이제 찾아뵐 구독자분들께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저는 사실 <laughs> 유튜브 보고 왔다라고 하는 환자분들이 있으면 되게 긴장되거든요.
오, 그래요? <laughs> 아.
<laughs> 제가 많이 쑥스러워해도 부끄러워서 그런 거니까 <laughs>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진료는 양심적으로 하니까 불편한 거
예. 아.
음.
있으면 네, 편하게 내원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 채널도 한번 놀러와 주시면 구독 안 해도 좋으니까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 저희보다 구독자 훨씬 많으신데 <laughs>
<laughs>
음.
여기서 홍보 신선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셔서 아주 울림이 있었습니다. 지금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안녕.